네, 두 번째 인강입니다. 이제 지금부터 3번과 4번 글의 목적 한번 찾아보도록 할 겁니다. 앞서서 얘기한 것처럼 3번과 4번은 1, 2번 문항에 비해서 조금 더 답을 찾는 시간이 필요한 글입니다. 그 얘기는 그만큼 단서라고 하는 것들을 노골적으로 표현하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자, 그렇지만 뭐 그렇다고 해서 여러분들이 푸는데 어려운 문항은 아닙니다. 한번 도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3번에 자, 여기는 보니까 그 닥터 스미스 씨에게 보내는 글이고요. 데이빗 리가 보내는 글입니다. 자, 어떤 얘기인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So my name is David Lee. I'm a third year chemistry major at Arizona State University. 뭐, 얘 보니까 지금 화학 전공하는 3학년 학생인 것 같죠. 첫 번째 문장은 그냥 데이빗 리의 뭐 어떤 신분, 요 정도만 확인을 해봅니다. So while completing both my introductory and upper level coursework, I have developed a passion for science and am extremely interested in pursuing independent research as an undergraduate. 자, 이 문장을 통해서는요, 지금 이 데이빗 리라고 하는 사람이 어떤 관심사를 갖게 됐는지 자신의 이제 지금의 상황을 좀 보여주고 있는 내용들이 있어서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While completing both 하면은 뭐 both A and B는 여러분들 다 알고 있는 거죠. 뭐 A와 B 두 가지를 completing 완성하는 동안에 이건데요. 자, 여기서 introductory라고 하는 거는 뭐 introduce 뭐 이런 것에서 한번 그 유추해 볼 수도 있겠죠. 자, 이 단어는 입문의라는 뜻이고요. 당연히 upper level 하면 좀 더 상위 수준의 이런 의미가 되겠죠. 그래서 입문서, 그러니까 introductory coursework 하면 입문서, 우리가 흔히 얘기하는 뭐 개론이나 이런 것들을 얘기하는 거고요. upper level 하면 조금 더 이제 상위 수준의 책을 말하는 겁니다. 자, 이런 입문서적과 그 다음에 그거보다 조금 더 심화된 서적을 또는 그런 과정을 내가 공부하고 그것을 완성해 가는 동안에 나에게 뭐가 생겼다라고 얘기를 했냐면요. 이건 부가 정보인데요. 나는 어떤 열정이나 관심을 갖게 되었어 라고 얘기합니다. 자, 그럼 이 사람이 무엇에 대한 관심을 갖게 되었나요? 여러분들이 보시면은 아시겠지만 과학에 대한 굉장한 열정을 갖게 됐고요. 자, 그리고 특히나 굉장히 관심을 갖게 되었다. 뭔가 독립적인 내가 학부생으로서의 연계, 아, 죄송합니다. 연구라고 하는 것을 pursuing, 추구하는 데에 관심을 갖게 됐습니다. 라고 했고요. 자, 그 다음 문장에 personally 이 부분을 통해서 그 과학이라는 분야에 중에서 어떤 부분에 얘가 관심을 특히나 갖게 됐느냐? I'm especially interested in nanotechnology. 여기서 나노 기술이라고 하는 것에 굉장히 관심을 갖게 됐습니다. 라고 얘기했어요.
그럼 이 사람은 지금까지는 자신의 관심사에 관한 이야기를 했는데 그래서 뭘 어떻게 하겠다라는 건지 자, 여기까지는 파악이 좀 안 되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그 다음 문장은 조금 이제 여러분들이 눈치를 채는 친구들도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 문장을 한번 볼까요? 그런데 recently, 최근에 I read your 2017 papers on the potential applications of graphene and became fascinated by your work. 다른 건 전혀 중요하지 않고요. 얘가 뭐 이 사람의 무슨 이 그 그래핀이라고 하는 것에 대한 논문이나 글들, paper들을 좀 읽어봤는데 내가 그래서 어떻게 됐냐면 당신의 업적에 또는 당신이 해놓은 그 your work, 여러분 당신의 업적에 매료가 됐습니다 라고 얘기했어요. 그러면 지금 이 사람은 굉장히 과학, 그 중에서도 나노과학이라고 하는 것에 대한 관심이 커져 있는 상황인데 이 사람이 지금 이 스미스라고 하는 사람이 구체적으로 무엇을 하는 건지는 모르지만 이 사람의 굉장한 어떤 연구나 이런 업적에 매료가 되어 있다. 요 정도로 지금 상황이 정리가 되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뒤에 문장은요, 사실상 어떤 뭐 추가적인 정보를 주기보다는 얘가 또 매료된 좀 더 구체적인 부분에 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In particular, 특히 뭐 이거겠죠? I found it amazing that 여기서 it은 당연히 의미가 없는 가짜일 거고요. 진짜는 요 부분이겠죠. that이 이끄는 부분이죠. 자, 그럼 이 사람이 굉장히 amazing하다라고 발견한 사실이 뭐냐면 지금 이 그래핀이라고 하는 탄소 원자들로 이루어진 이 막이 can be utilized, 활용될 수 있다라는 사실이 너무 놀라웠습니다. 자, 그럼 뭐를 하는데 이 그래핀이 활용이 될 수가 있는 걸까요? 뭔가 flexible, 굉장히 뭔가 융통성 있고 flexible 하면서 transparent solar cells니까 투명한 이 태양전지라고 하는 것을 만드는데 이 그래핀이 사용될 수 있다라고 하는 사실에 굉장히 놀란 지금 상황입니다. 아, 그럼 얘가 뭐 나노과학에 관심이 있고, 뭐 그 다음에 뭐 그래핀이라고 하는 이 부분에 대한 관심이 있고, 그런데 네 업적에 매료됐고, 어머나 세상에 내가 생각을 해보니까 그래핀이 이렇게 또 굉장히 유용하게 활용될 수 있대. 그래서 어쩌자는 건지, 자, 그 어쩌자는 건지가 요거죠. 사실은 요런 뉘앙스를 읽어내는 게 중요한데요. 가능하다면요. 그래서 말인데요. 요겁니다. 그러면 이 글을 쓰고 있는 데이빗의 진정한 의도가 들어간 문장은 여기부터라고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요, 가능하다면요. I would be honored. 전 되게 영광일 것 같아요. 자, 어떤 것을 하게 된다면 영광일까요? 자, 여기까지 읽으면 정답 나오겠죠. 자, 제가 당신의 lab에서, laboratory, 연구실에서 장기 프로젝트, 이 long-term 프로젝트에 나도 to work on, 함께 하거나 거기서 일할 수 있다면 정말 영광일 것 같습니다. 나 뽑아달라는 얘기 같지 않아요? 자, 그러면서 요 문장, 이제 뭐 빼박이죠. Would you be interested in including me as part of your research team? 당신의 연구 팀원의 일부로 나를 좀 포함시키는 거 혹시 괜찮으시겠어요? 관심 있으시겠어요? 라고 얘기한 거죠. 자, 따라서 이 글의 목적으로 적절한 것은 정답 몇 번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자기 이거 하고 싶은 거잖아요. 연구 팀원 하나 되고 싶은 거잖아요. 정답은 5번입니다. 어때요? 앞에 거에 비해서 딱 대놓고 이거다라고 보이는 부분 많지 않았죠. 그렇지만 가능하다면요. 이러면 괜찮을까요? 뭐 if possible, 뭐 is it okay? 뭐 예를 들어 이런 문장이 나왔다라고 하면 어떤 개인적인 바람이나 부탁을 표현하는 그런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앞으로 다른 글에서도 자신의 개인적인 바람이나 부탁을 표현하는 문장은 한번 좀 주목해 볼 필요가 있겠죠. 네, 고생하셨습니다. 참고로 이 글 같은 경우는요. 어휘 수준도 앞에 있는 1, 2번에 비해서 조금 높은 편이고 또 약간의 뭔가 그 과학이라고 하는 소재를 썼기 때문에 뭐 학교 시험에서든 아니면 우리가 아주 그냥 연합평가에 정말 일치불일치 문제 많이 보셨죠? 대부분 친구들이 아마 잘 맞추고 있을 텐데 그 일치불일치 유형으로 뭐 변형은 충분히 가능할 것 같습니다. 우리에게는 뭐 학교 시험도 있는 거니까요. 요 정도의 글은 아마 이런 유형으로의 변형을 생각해 볼 수 있지 않을까 합니다. 자, 이렇게 하고 3번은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드디어 오늘의 마지막 부분입니다. 4번 글의 목적으로 가장 적절한 것을 고르는 마지막 문제인데요. 이 문항이야말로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이 어휘력이라고 하는 것이 정답을 찾는데 굉장히 결정적인 역할을 하는 문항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이 문항에 대해서는 어휘를 좀 따로 정리해두고 공부하는 것이 좋을 것 같은데요. 아마 여러분들이 지금 같이 보고 있는 학습지에 이미 주요 어휘들은 선생님이 4번에 표로 넣어놨을 겁니다. 그걸 토대로 틈틈이 어휘 공부 놓치지 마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이 문제는요. 좀 한 문장 한 문장씩 좀 꼼꼼하게 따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역시나 관계를 한번 파악을 해보면 Miss 로버츠에게 보내는 글이고요. 이 글을 보내는 사람은 미란다 로슨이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자, 그럼 두 사람의 관계 한번 파악해 보도록 합니다. 자, we'd like to express our deepest gratitude for considering AGL as your insurance provider. 자, 우리는 표현하고 싶어요. 자, 우리의 가장 깊은 감사를 감사하는 겁니다. 근데 어떤 부분에 대한 감사일까요? For 뒤에는 보통 이유가 나오죠. 자, 어떤 것 때문에 감사하냐면 AGL이라고 하는 것을 consider A as B, B, 요 B라고 여겨줘서 고마워 이거거든요. 여기서 오늘의 좀 중요한 소재가 되는 단어가 나왔습니다. Insurance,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보험이라는 의미죠. 자, 그래서 당신의 보험을 제공해주는, 그러니까 당신의 보험사로 우리를 선택해줘서 고맙습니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 그래서 뭐 어쩌다는 건지. You have made a wise choice. 뭐 선택 되게 잘하셨고요. Your business is very important to us. 당신이 하는 우리 보험 회사와 계약한 이 당신의 비즈니스는 우리 회사에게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랬어요. 자, 그런데 역접사가 보이지 않아요? 네, 불행이라고 하는 unfortunately라는 부사도 보이고요. 어떤 유형의 글이든 역접사가 등장한다, 불행하게도라는 부사가 등장한다. 글의 진짜 의도는 이 뒤에 숨어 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 그럼 이 부분에 집중해서 어떤 부분이 그런데 안타까운 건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we are afraid. 두려운 게 아니죠. 우리 유감입니다예요. 자, 근데 뭐가 유감이냐면 to inform you. 여러분에게, 당신에게 알리게 되어 유감입니다. 자, 그럼 어떤 내용을 알리게 되어 유감이냐? 자, 이 부분에 한번 밑줄을 쳐 보도록 하겠습니다. 당신의 your insurance policy application cannot be approved at the moment. 자, 여기서 우리가 단어가 중요하다고 한 게 바로 이런 맥락입니다. 우리 원래 policy라는 것은요, 어떤 사회적인 맥락에서는 정책이라는 뜻으로 사용이 됩니다. 자, 그런데 이게 만약에 이렇게 보험과 관련된 context에서는 정책이라고 해석을 하시는 게 아니라요. 얘는 우리가 흔히 증권이라고 하는 거 있죠. 우리 왜 보험 들면 보험 증권 나오잖아요. 그 insurance policy가 바로 그 보험 증권입니다. 자, 그리고 application의 경우에는 적용이라는 뜻도 있지만 어떤 뜻도 있어요. apply 동사가 뜻이 많기 때문에 신청이라는 뜻의 명사가 바로 바로 application입니다. 그럼 이 문장을 정리해 보면요. 이 AGL에서 당신에게 알리게 되어 유감인 내용은 뭐냐면요. 당신의 그 보험증권 신청이 지금 당장 승인될 수가 없다라는 걸 알리게 되어 유감이라는 거예요. Approve, 바로 승인하다라는 뜻이죠. 자, 그러면 얘가 보험증권 신청한 게 왜 안 될까? 그걸 좀 더 살펴봐야 할 것 같습니다. 그 이유는요. The type of policy you apply for 까지를 주어로 보는 거죠. 자, 그래서 여기서 이 여러분이 선택한 증권의 유형, 당신이 apply for 한, 당신이 신청한 증권의 유형은 지금 당장은 available, isn't available, 활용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안 된다는 얘기예요. 자, 그래서 우리도 어떤 노력을 하고 있냐면요. 그래서 currently, 최근에 we are working on bringing that policy back. 우리 그 정책을요, 다시 어떻게 좀 복구 좀 해보려고 하고 있어요. 자, 그러면 복구가 돼서 이걸 쓴 걸까요? 안 되는 거잖아요. 자, 그럼 여기까지의 상황을 우리가 한번 보면요. 이 로버트라는 사람이 신청한 보험증권 신청이라고 하는 것이요. 지금 현재 이 보험은 불가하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 불가하니까 어떻다라는 거냐? 요렇게 요렇게 좀 해주시겠어요? 라고 뭔가 부탁하지 않을까요? 자, 그러면 그 다음 문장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이거 막 지금 막 다시 너가 지금 신청한 보험 증권에 관한 거 되돌려 보려고 노력은 하고 있어. 그러므로 따라서 we are keeping your application on hold for future reference or further processing when your preferred policy becomes available again. 여기가 조금 길죠. 요거는 좀 끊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지금 keeping하고 있어. 근데 여기서 우리 숙어 하나 좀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사실은 이 exercise 2번에서도 나오기는 하는데요. Keep on hold라고 하는 표현 좀 밑줄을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다가 쓰겠습니다. Keep on hold 하면 뭔가 hold 해 놓는다는 얘기 같지 않아요? 그죠? 자, 당연히 요 사이에 이 목적어가 지금 A라고 하는 목적어가 들어가겠죠? 자, 얘는 어떤 뜻이냐면요. 무엇 무엇을 보류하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지금 당신의 신청서를 보류하고 있어요. 자, 그럼 왜 보류하고 있을까요? For future reference. 뭐 미래에, 향후에 reference, 참조를 하게 되는 경우와 그 다음에 further processing, 추후에 처리해야 되는 과정을 위해서, 추후 처리 과정을 위해서 지금 잠시 당신이 했던 신청을 보류하고 있습니다. 근데 도대체 언제까지 보류를 할 거냐? When your preferred policy. 당신이 지금 선호하는 그 보험 증권이 언젠가는 다시 becomes available again. 다시 이용 가능할 때까지는 추후에 참조나 아니면 어떤 추가적인 processing 처리 과정을 위해서 당신의 지금 신청을 좀 보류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라는 의미입니다. 그럼 보류하다라는 거는 뭐예요? 그러니까 지금 불가해서 보류하고 있어요. 이 얘기는 당연히 우리에게 기다려 주세요 라는 얘기를 하거나 기다리기 싫으면 이렇게 이렇게 하세요 라는 얘기인 거죠. 우리도 왜 그런 거 있잖아요. 물건 시키면 아, 고객님이 주문하신 게 지금 막 무슨 뭐 항공사정으로 인해서 배송이 지금 막 지연되고 있습니다. 뭐 기다려주시면 감사하고요. 혹시 싫으시면 지금 취소하시면 무료로 취소해드립니다. 이런 거잖아요. 지금 똑같은 상황인 겁니다. 그래서 이 사람이 하고 싶은 말은 어떠냐? 상황 설명 끝났고요. 어때요? 조금 길죠? 상황 설명 끝났고 하고 싶은 말은 바로 요런 데서 이제 나오는 거겠죠. 자, if you do prefer not to wait. 만약에 여러분께서 뭔가 나는 기다리지 않는 게 좋겠어. 난 그게 더 나아. 그러니까 for approval, approval 하면 이게 바로 승인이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이 고객이 신청한 보험증권의 승인을 나는 기다리지 않는 편이 낫겠어 라고 하는 상황이라면 그래서 and would like us to remove your application from our system. 그래서 아예 우리 회사의 시스템에서 당신의 신청서를 remove, 삭제하거나 제거하기를 원한다면 이거예요. 제거, 아, 나 싫어. 안 기다릴래. 그냥 제거해. 없애버려. 이러면 please let us know. 알려주세요. 자, 이거고요. 또 하나, 그렇지만 보험사 입장에서는 어때요? 손님이 고객이 떠나는 걸 원합니까? 아니겠죠. 자, 그래서 그런데요, we hope that. 우리는 사실은 바라고 있어요. 자, 어떤 상황을 바랄까요? You will still consider taking out a policy with us when it becomes available. 결국에는 뭐 기다려주세요 이런 얘기 하고 싶은 거 아닐까요? 자, 그런데 중요한 표현이 하나 있습니다. 먼저 끊어읽기 하나 하겠습니다. When it becomes available. 바로 여러분이 신청한, 당신이 신청한 그 보험증권이 available, 다시 이용할 수 있는 상황이 될 때까지 여러분이 이렇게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라고 했는데요. 중요한 표현이 바로 이겁니다. Take out a policy, 바로 보험에 가입하다라는 뜻입니다. 굉장히 생소하죠. 우리는 사실 policy를 정책으로만 알고 있었는데 이 보험이라는 맥락 안에서는 보험이나 보험 증권의 의미가 있다는 게 오늘 새롭게 알게 되는 어휘 지식인 거죠. 자, 그래서 우리는 바라건대 당신이 계속해서 우리의 보험에 가입하는 것을 consider 좀 고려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에 We appreciate your patience and understanding on this matter. 이 문제에 대한 여러분의 인내와 여러분의 이해심에 깊은 감사드립니다. 끝난 거예요. 결국에는 기다려주세요라는 요 이제 좀 의중이 좀 더 강하기는 하지만 원치 않으면 제거해 주길 원하면 알려주세요예요. 그래서 결국에는 소비자가 취해야 할 조치를 설명하는 마지막에 if you부터 마지막 문장까지가 이 글의 목적을 파악하게 하는 결정적인 문장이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자, 따라서 4번 문제의 정답은 몇 번일까요? 네, 바로 이 로버트가 신청한 보험증권 신청이 지금 이러저러한 이유로 보류 중입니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사실은 보류라는 단어나 표현을 혹시 만약에 알고 있었다면 조금 더 문제에 쉽게 접근하실 수 있었을 겁니다. 자, 어때요? 조금 4번 문항 같은 경우에는요, 좀 어떤 흐름대로 이야기를 정리해 놓을 필요가 있겠죠? 자, 따라서 4번은 어휘력도 굉장히 중요하니까 어휘 정리하라는 말 초반에 말씀드렸고요. 또 하나는 이 상황의 흐름을 좀 유일하게 정리해 놓으면 좋은 글인 것 같습니다. 아마 목적 문제 치고는 난이도가 조금 있었던 문항입니다. 자, 지금까지 굉장히 여러분 집중하느라 힘들고 또 목소리만 들으니까 약간 졸립기도 하셨죠. 너무너무 고생 많았습니다. 오늘 공부한 내용 1강 네문항 공부했는데요. 이 내용을 활용해서 학습지도 한번 다시 한번 정리해 보시고 몰랐던 중요한 어휘 공부하시면 이 글의 목적 유형 단원에 대한 학습은 그것으로 충분할 것 같습니다. 자, 모두들 고생 많으셨습니다. 오늘 강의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요, 2강 수업을 가지고 만날 거거든요. 문제 미리미리 시간 재서 푸는 거 절대 잊지 마시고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